썬팅을 열차단으로 서비스로, 블랙박스도 이제 안전을 위해서 서비스로. 안녕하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 팀장입니다. 전라남도 광주에 거주하시는 우리 둥둥이 가족들 회원님께서 저희 이제 광고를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데요. 뒤에 보이신 이 티볼리 차량을 구입하시고 싶으신데 너무 머셔서, 그리고 또 두 아이의 가족이다 보니까 저희가 대신 차량을 봐드리고 보내드리는 걸로 배달의 중고차. 지금 입이 굉장히 많이 얼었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 바람 소리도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건데 그래도 끝까지 한번 봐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차량은 쌍용 티볼리 1.6 LX 등급이고요. 49,000km 탄 2016년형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깨끗 신조 차량입니다. 이제 출고하려고 지금 나와 있고요. 약간 외관 스크래치가 있어서 지금 이제 광택 집에서. 네, 오늘 회원님 저희 전라남도 둥둥이 가족들, 둥둥이 사진 봤더니 막 눈앞에 계속 아른거려가지고 저희가 운전석과 이제 운전석 뒤쪽 창문 쪽은 썬팅을 열차단으로 서비스로 싹 해드렸고요. 지금 이제 블랙박스도 이제 안전을 위해서 서비스로 2채널 좋은 걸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이 장착 작업이 끝나고 나서 회원님에게 이제 탁송으로 전라남도 광주에 이제 출발할 차량이고요. 우리 이쁜 둥둥이들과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좋은 차량 쌍용 티볼리. 썬팅을 작업을 해서 신문지를 이렇게 껴놓은 상태고요. 지금 이제 사장님께서 블랙박스를 장착해 주시는 모습. 다 끝났나요, 작업은? 김 팀장은 웬일이세요?
아, 어제 용달차 출고해가지고. 아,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네, 김 팀장님.
주머니 손 빼, 이씨.
판 사업을 시작하신다 그래가지고 첫 용달차 구매라 그랬는데 처음 보니까 후방 카메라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거 제가 서비스로 해드리려고 여기 왔어요. 여기 다니시나 봐요.
예, 지금 저도 어저께 출고한 티볼리.
아, 어제 손님.
둥둥이 <laughs> 가족. 요거는 이제 김 팀장님께서 어저께 출고한 차량.
날씨 너무 추운데.
블랙박스 작업도 모두 완료되고요. 그래서 이제 탑승 기사님이 오셔서 차량을 고객님이 계시는 전라남도 광주로 출발합니다. 오라이. 내비를 검색하고 계셔서 아직 출발 안 하고 계세요. 출발해야지 내가 가는데 추워 죽겠는데. 안전하게 조심히 가시고요. 네, 저희 둥둥이한테 보내드려야 돼서 <laughs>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 네, 오늘도 이렇게 판매 완료했고요. 새로운 고객님에게 판매할 차량들 또 보러 가야 됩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해야죠.